ISTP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조용하고 담담한 인상을 주는 경우가 많은 유형입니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말도 많지 않아서 차갑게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ISTP는 인간관계에 무관심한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관계를 표현하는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이들은 말보다 행동으로, 감정보다 현실적인 방식으로 관계를 쌓아가죠. 그리고 겉으로는 쿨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자기 나름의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사람을 대합니다. 그래서 가까이 지내다 보면 생각보다 의리 있고 믿음직한 유형이라는 걸 알게 되는 경우가 많죠. 긴 말 필요 없이 이제 ISTP가 인간관계에서 보이는 9가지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ISTP는 말로 감정을 표현하는 데 서툰 편입니다. 좋아해, 고마워, 보고 싶어 와 같은 말을 자주 하지 않죠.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무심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말 대신 행동으로 마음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힘들어할 때 위로의 말보다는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행동을 합니다. 무거운 짐을 들어준다거나 고장난 걸 고쳐주거나 필요한 정보를 대신 찾아주는 식으로 말이죠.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맨틱한 말은 적지만 차를 태워준다거나 조용히 기다려준다거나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방식으로 애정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면 이 사람 나를 좋아하나? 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ISTP와 오래 지내다 보면 알게 됩니다. 말은 없어도 항상 필요할 때 곁에 있다는 것을요. ISTP에게 표현하지 않는 감정은 없는 감정이 아닙니다. 단지 표현이 실용적인 방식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감정을 제대로 느끼려면 말보다 행동을 봐야 합니다. ISTP가 반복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언제 곁에 있어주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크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ISTP는 인간관계에서도 감정보다는 현실을 먼저 봅니다. 누군가 힘들어하면 감정적으로 휘둘리기보다는 지금 뭘 하면 도움이 될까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로의 말 대신 해결책부터 꺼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는 너무 공감이 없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ISTP 입장에서는 가장 도움이 되는 방식이 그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최소화하려 합니다. 그래서 다툼이 생기더라도 감정적으로 언성을 높이기보다는 한 발 물러나 상황을 정리하려 합니다. 문제의 핵심이 뭔지, 지금 무엇을 해결해야 하는지를 구조적으로 보려고 하죠. 또한 감정에 오래 묶여있지 않습니다. 서운한 일이 있어도 깊이 파고드는 대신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정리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회피가 아니라 자신의 에너지를 감정에 과도하게 소비하지 않으려는 습관입니다. 그래서 ISTP는 상대 입장에서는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관계를 오래 유지하기 위한 방식이기도 합니다. ISTP는 인간관계에서 지나친 감정 교류나 과도한 의존을 부담스러워합니다. 항상 연락을 해야 하거나 감정을 수시로 확인받아야 하는 관계는 ISTP에게 스트레스 그 자체이죠. 그렇다고 해서 관계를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는 관계를 선호할 뿐입니다. 이들은 각자의 공간이 보장된 상태에서 필요할 때 만나는 관계를 가장 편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감정적으로 매달리거나 이유 없이 서운함을 표현하는 상황에서는 당황해하는 경우가 많죠. 왜 그런 감정이 드는지 이해는 하려고 하지만 그걸 계속 받아주기는 어렵습니다.
ISTP에게 이상적인 관계란 서로 할 일 하다가 필요할 때 편하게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사이입니다. 너무 얽히지도 않고 그렇다고 멀지도 않은 관계. 이런 구조가 유지될 때 ISTP는 편안함을 느끼고 자연스럽게 오래 머무릅니다. ISTP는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회복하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소중한 사람이라도 계속 붙어 있으면 피곤함을 느끼죠. 그래서 가끔은 연락이 뜸해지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이걸 무관심으로 오해받기도 하죠. 하지만 사실 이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자기관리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있어야 다시 사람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계속 사람들 속에만 있으면 감정뿐 아니라 정신까지 지쳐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ISTP와 잘 지내고 싶다면 이 혼자만의 시간을 존중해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억지로 붙잡거나 왜 연락 안 해? 라고 추궁하는 관계보다는 필요하면 연락하겠지 라는 신뢰가 있을 때 ISTP는 훨씬 편안해합니다. 그리고 그런 관계일수록 더 오래 유지됩니다. ISTP는 처음 만난 사람을 겉모습이나 말투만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대신 가만히 지켜보며 그 사람의 행동, 태도, 일관성을 봅니다. 말과 행동이 같은지, 상황에 따라 태도가 변하는지, 솔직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자연스럽게 살핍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차갑고 무심해 보일 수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속으로는 누구보다 많은 걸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찰이 끝나면 이 사람은 믿어도 되겠다, 혹은 가깝게 지내긴 어렵겠다는 판단을 내립니다. 일단 신뢰가 생기면 ISTP는 굉장히 든든한 사람이 됩니다. 변덕 없이 한결같고 필요할 때 도와주는 스타일이죠. 그래서 ISTP와 가까워지는 데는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가까워지면 오래 갑니다. 관계의 시작은 느리지만 유지되는 힘은 강한 편입니다. ISTP는 넓은 인맥보다 소수의 신뢰 가능한 관계를 선호합니다. 많은 사람과 두루 친하게 지내는데 큰 관심이 없죠. 대신 몇몇 사람과 깊고 안정적인 관계를 맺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친구가 많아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진짜 가까운 사람과는 오래 갑니다. 연락도 자주 하지 않지만 필요할 땐 언제든 나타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친밀함보다는 실질적인 신뢰를 더 중요하게 보는 성향입니다. 이런 성향 덕분에 ISTP는 가볍게 손절하거나 쉽게 관계를 정리하는 타입이 아닌 경우가 많죠. 친해질 사람은 신중히 고르고 그 관계는 쉽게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ISTP의 인간관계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편인 경우가 많습니다. ISTP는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감정보다는 해결을 먼저 봅니다. 누가 옳고 그르냐보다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툼이 생겼을 때 감정 싸움을 하기보다는 조용히 상황을 정리하려 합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왜 그렇게 냉정해? 라고 느낄 수 있지만 ISTP는 싸움을 키우기보다는 빨리 끝내고 싶어 합니다. 갈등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이죠. 감정이 격해지는 상황에서는 아예 거리를 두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건 회피가 아니라 자기 보호에 가깝습니다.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여야 관계도 오래 유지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ISTP는 인간관계에서도 자유를 중시합니다. 구속되는 관계, 감시받는 관계, 지나친 연락 강요는 매우 힘들어하죠. 누군가 자신의 생활 패턴을 간섭하려 할 때 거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ISTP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관계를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고 싶을 때 보고, 이야기하고 싶을 때 이야기하는 방식이 가장 편안하죠. 정해진 틀에 맞춰 행동해야 하는 관계는 일종의 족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자유로움은 무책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ISTP는 자기 선택에 책임을 지는 편입니다. 다만 통제받지 않을 때 더 성실해지는 유형입니다. ISTP는 억지로 관계를 붙잡지 않습니다. 의미 없다고 느끼면 감정적으로 매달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거리를 둡니다. 싸우지 않고 조용히 멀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상대 입장에서는 갑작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ISTP는 이미 마음속에서 충분히 고민한 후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한 번 내린 결정은 쉽게 번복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관계의 숫자보다 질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인간관계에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자신에게 의미 있는 관계에만 집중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죠. ISTP의 인간관계는 화려하지 않지만 단단합니다. 말은 적지만 행동은 진심이고 감정 표현은 서툴지만 의리는 깊습니다. 그러므로 이 타입을 이해하려면 말보다 행동을, 표현보다 지속성을 봐야 합니다. 결국 ISTP는 조용하지만 믿음직하고 무심해 보여도 책임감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리듬을 존중할 수 있다면 평생 함께할 수 있는 든든한 사람이 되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ISTP 인간관계에 대해 설명해 보았는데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